초반부터 같이 기록한 분들도 있고 이제 중간부터 같이 기록을 시작한 친구들도 있지만 음, 그 기간에 상관없이 시간이 누적되면서 어떤 나 스스로와 약속을 계속 쌓아간다는 느낌을 짧든 길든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백 일 하면서 저에게 가장 많이 남게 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떠올려 봤는데, 아침을 사실 고요하고 차분하게 보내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처음에는 시작한 건데, 결국 제가 가장, 가장 굳건하게 쌓을 수 있었던 것을 단 하나만 이야기하라고 하면 저를 좀 좋아하는 마음을 쌓아 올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고민과 의심들이 있었는데, 매일매일 이 기록을 하면서 저 스스로와 대화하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, 나를 좀 더 믿고 좋아해도 되겠구나, 그런 마음을 정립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음, 스스로에 대한 불신으로부터 약간 독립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 느낌을 사실 예상했던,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? 그 예상하지 못했던 지점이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가장 크게 남는 것 같아요. 좋은 루틴, 좋은 습관, 뭐 하루의 방향성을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주도권, 결정권 이런 것들도 의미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나를 믿어주는 힘, 나를 좋아해주는 힘을 매일매일 조금씩 정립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, 나를 좋아하는 일은 평생 해도 그리고 평생 연습해도 끝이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 각자 아마 느낀 점이나 발견의 의미가 좀 다르시겠지만 그 안에 나를 좋아하는 마음, 나를 애정하는 마음이 깃들었기를, <laughs> 그래서 조금 나를 더 믿어주는 마음이 많이 정립되었기를 저도 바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큰 틀에서는 그 마음보다 더 중요한 마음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어떤, 어떤 좋은 행위를 하든 그것이 귀결되는 지점은 사랑인 것 같고, 또 그 중에서도 나에 대한 사랑이 시도하고 연습하는 일은 참 귀한 일인 것 같아서, 약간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나를 놓치지 않고 있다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서 버틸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이 감각을 잊지 않고 삶에서 계속 떠올릴 수 있다면 언제든 나를 위해서 다시 나를 봐줄 수 있다. 다시 나를 관찰하고 나를 위해 기록하고 또 나를 위해 하루를 계획해 줄 수 있다. 이런 생각을 하면 나를 위한 무기를 하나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좀 든든해질 것 같아요. 사람마다 이제 그 무기가 다 달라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해보면서 그것들을 확장해 나가는 게 또 나를 잘 지키는, 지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 기록을 이어가 보시면 좋겠고요. 내가 계속 나를 보는 것이 사실은 그 어떤 것을 공부하고 성장해 나가는 것보다 어, 엄청난 귀한 시간들을 쌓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약간 저에게도 하는 말이기도 해요. 백 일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아침 루틴 기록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고 또 감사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나를 잘 돌보는 하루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.